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종일토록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이른 아침 하나님 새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걸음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제목으로 이른 아침에 또 우리가 새 힘 얻기를 원합니다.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어, 사람들은 종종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합니다. 언제 그럴까요? 어, 자기에게 고난이 일어나고 어떤 여러 가지 문제가 찾아올 때가 어, 주로 그렇죠. 어, 즉 평안하고 아무 일 없을 때는 마냥 좋으신 하나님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막상 어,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어려움을 만나거나 힘든 고난이 일어나면요, 하나님이 내게 왜 이러시나, 하나님이 나를 뭐 버리셨나, 나를 떠나셨나, 여러 가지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어, 오해를 하게 되죠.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뭐냐? 평안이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죠. 자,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가 일어나는 겁니다. 평소에 대화가 없고 소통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사실 잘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평소에는 찾지 않고, 평소에는 부르지도 않고 간절함도 없으니까 늘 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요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뭐냐? 하나님의 뜻이 뭐냐? 재앙이 아닙니다, 결코. 오늘 본문에 평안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멘 하고 우리가 당연히 믿어야 되지만, 어, 우리는요, 실제 삶 가운데서 체험해서 정말 알기를 축복합니다. 또 뭐라고 하시느냐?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죠. 미래를 알고 내게 희망이 있다면 평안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언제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세요. 행하실 일들을 숨기지 않으십니다. 하나하나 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가는 길에 빛이요 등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 약속의 말씀들이 우리에게 뭡니까? 소망이 되고 희망이 되고 우리에게 미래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행하실 것을 믿기에 우리는 미래를 보는 겁니다. 지금 비록 문제를 만났다 할지라도 또는 뭐 어려운 상황에 부딪혀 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행하실 그 미래의 일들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이루실 것을 희망하기 때문에, 사실 영적으로 보면요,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문제를 붙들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보다 큰 문제는 존재하지 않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보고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그렇게 말씀하죠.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소통입니다. 소통. 교제지요. 기도는 결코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요, 그냥 일방통행으로 우리의 기도만 그냥 쭉 하나님께 전달되고 끝나느냐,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역사하십니다. 성령께서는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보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시고 새 힘을 얻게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자, 이게 무슨 말씀이죠? 하나님은 만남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만나길 원하세요. 만나야 소통되고 나누고 함께하고 동행하는 거죠. 만남이 없이는 그 대상을요, 잘 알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결혼식을 하고 부부가 됐는데 만남이 없다. 어떻게 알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만남을 원하십니다. 복음이 뭐냐? 만남이에요. 원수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을 자녀로 만나는 것, 그게 복음의 능력이죠. 우리를 만나시려고 십자가의 일을 이루신 거잖아요. 언제나 만남의 상태로 계시려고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언제나 거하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죠. 자, 그 하나님과 실제 동행할 때, 머리로 아는, 지식으로 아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말씀이 실제가 될 때, 자, 우리는요, 하나님을 깊이 풍성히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 때 오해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뭔지, 계획이 뭔지 알 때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을 알 때 지금 내게 일어난 그 일이, 그 문제가 아, 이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걸 알게 되는 겁니다. 그게 참이에요. 재앙은 이미 나에게 지나갔구나, 끝났구나, 그걸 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내게 평안 주시기를 원하시고 실제 나의 걸음을 그렇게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도 함께 동행, 이 두 가지를 붙잡고요, 우리가 인도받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다. 그것이 능력이고 우리에게 힘이에요. 환경 중요하지 않습니다. 요셉이 그랬죠. 노예로 있고 죄수로 있고 그런 환경이 전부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그것으로 이미 요셉은요, 형통한 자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모든 걸음에 하나님은 함께 동행하십니다. 그렇죠? 그 사실이요, 모든 것을 넘어서는 우리에게 권능이 되는 것입니다. 정복과 다스림이 일어나는 거예요. 참된 것을 오늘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우리 모두의 걸음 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오늘 성탄절입니다. 자, 이 일을 이루시려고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날이에요. 오직 예수님을 생명으로 붙잡고 오늘도 우리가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영적 사실을 놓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이 영적 사실만 놓치지 않으면, 붙잡으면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될 줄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식으로 아는 말씀이 아니라 실제가 되게 하옵소서. 증거가 일어나게 하시고 증거를 가진 증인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